네, 저희 공유 공간은 이제 청년들이나 대학생들의 뭐 소모임이나 아니면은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여러 협동조합들이 함께 관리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에서 하는 활동은 주로 소모임의 모임이라든지 아니면은 강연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그 프로그램은 어, 도시농부라든지 아니면은 취미 원데이클래스 아니면 소셜 다이닝 이런 등의 활동을 이제 공간에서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작은 방과 이 전체 큰 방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. 작은 방은 여섯 명까지 들어가서 어, 회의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큰 공간은 열다섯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사람의 인생을 뭐 백 살로 생각을 했을 때 하루에 스물네 시간으로 쪼개면 주로 이십 대인 청년들의 시간을 새벽 다섯 시 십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새벽 같은 이 시간에 청년들이 이곳에서 함께 무언가를 만들고 얘기 나누고 모임을 해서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뭐 만든 그런 의미입니다. 언제든 이 공유공간 다섯 시 십팔 분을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